네, 아, 절대어휘 이의 Day fifteen입니다. Number one, bleach. 표백제, 표백하다. 그 다음에 two, celebration. 경축, 축하. Commercial. 우선은 티비 광고 명사가 되고 두 번째는 상업적인 형용사가 됩니다. Conventional. 이거는 traditional 하고 같아요. 전통적인. Damage. 손상, 손상 입히다. Determination. 굳은 결심. 그 다음에 disturb, 방해하다. Elective, 어, 선택의. 그 다음에 exclaim, 외치다, 감탄하다. Fee, 비용. Gene, 유전인자. Identify, 정체를 밝히다. 그 다음에 instinct, 본능. Lay, 두 개예요. 우선 우선 세 개예요. Lie의 과거가 돼요. 누웠다. 그 다음에 알을 낳다의 원형이 되고요. 뭐뭐를 눕히다의 원형이 돼요. Mediate, 중재하다. Muse, 이게 M이 만약에 big letter였다면 음악의 여신이죠. 그러나 이게 작은 글자이기 때문에 동사예요. 깊이 곰곰이 생각하다. Muse. Oral, 입의, 구강의. 그 다음에 phase, 이것은 변화 과정 중에 한 단계. Preview, 미리 보다, 예습하다. Recess, 휴식 시간. 짧은 휴식 시간이고요. Retirement, 은퇴, 자러 감. Shorten, 짧게 하다. Split, 쪼개다. Submit, 두 가지 뜻이에요. Submit에서 우선 서류 같은 걸 이렇게 제출하다, hand in, hand out 이런 게 있고요. 또 하나가 복종하다. Telegram, 전보. Trend, 최신 유행. Vast, 광대한. Wistful, 추억에 잠긴. Acoustic, acoustic은 음향의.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annual, happening every year, 매년의, 매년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